경매 공매는 합법적으로 부동산을 취득하는 안전한 방법입니다. 경매 공매 물건 분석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을 아시면 가장 안전하고 합법적으로 일반 부동산 거래 가격의 십분의 일 아래로 내 땅을 가질 수 있는 방법입니다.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임야는 땅과 함께 새희망을, 농지는 경매땅, 공매땅 컨설팅 받으시기를 제안드립니다. 질문하시는 방법은 나 누구다 성함 밝히시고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무슨 용도로 어느 지역 몇 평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문자로 보내십시오. 공짜 정보 찾는 분들 정보 달라고 문자 전화 금지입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값 지불하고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임야 최다 영상 매일 올라가는 압도적인 숫자 올라갑니다. 다른 곳에서 들으실 수 없는 땅 활용에 대한 법 설명, 도면 설명 드리는 전문 채널이에요. 설계사무실에 땅 낙찰받고 평당 만 원 정도 주셔야 들으실 수 있는 땅 활용에 대한 토목 설명 공짜로 보고 계시는 겁니다. 영상은 매일 밤 일곱 시에 한 개, 그 전후로 한 개 이상 압도적인 숫자 올라갑니다. 다른 곳에서 들으실 수 없는 내용, 영상 개수도 그렇고 임야, 땅 보고 활용하는 창의력 배워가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물건 전북 임야입니다. 전라북도 만 오천삼백삼십 평 땅으로 아주 편안한 땅입니다. 낮고 완만합니다. 다 쓸 수 있고요. 건축 가능하고 백 세 넘게 살 땅으로 봅니다. 낙찰가는 삼천오백만 원 제안드립니다. 전라북도 임야 땅과 함께 새희망을 해서 대한민국 최초로 경매 지표를 만들어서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일 인당 생산 삼천이백사십육만 원입니다. 지역 총 생산은 오십팔조 원이고 지역 인구는 약 백칠십칠만 명이고 인구 감소 지역이 마이너스 열 군데 있습니다. 땅은 대략 이십사억 여평 되는 땅의 규모입니다. 전라북도는 땅 면적 대비 가성비는 씨 등급이고요. 지역 경제 활성도는 좀 더 떨어지는 디 등급입니다. 현재 녹음하는 시점 이십오년 이월 이십일일 경매 진행되고 있는 건수는 총 백십오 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땅 면적 대비로는 C급이고요. 지역 경제 활성도 측면으로 볼 때 땅의 가치는 D급입니다. 감안하셔서 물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싸게 삼천오백만 원 낙찰가를 제안드립니다. 나도땅주인 나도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땅 풍광입니다. 해당 물건은 요겁니다. 낮고 완만하고 이 나라 땅 도로에서 그 사이에 여기 나라 땅 하천부지예요. 보고 넘어가면 건축 가능한 땅이 됩니다. 삼상전기, 농업용 전기 바로 앞에 다 기본거리에 있고 물건지에서 앞전망 이렇게 편안한 전망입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풍수에 편안한 주변 자연조건 백 세 넘게 살 수 있는 땅으로 봅니다. 예, 해당 물건 요겁니다. 경사 이렇게 낮고 완만합니다. 해당 물건지에서 주변 풍광 편안합니다. 예, 요겁니다. 이렇게 완만합니다. 임야 보실 때 요 나무 라인을 땅의 경사로 보시면 되고 나무 높이 빼서 보시면 이 땅은 땅의 경사가 예, 요 정도 되는 땅입니다.
여기 나라 땅 도로입니다. 여기는 나라 땅 하천부지예요. 따라서 요거 이렇게 건너가셔서 해당 물건 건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건너가는 방법은 다양한 방법이 있겠는데요. 네, 요거를 심어서 넘어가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동그란 흉관 심고 위에 흙 덮어가지고 넘어가시는 방법이나 흉관 묶고 시멘트로 안전하게 해서 넘어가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여러 개를 심고 시멘트 덮어서 넘어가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심고 넘어가는 방법도 있고, 흉관 심고 요거는 기성품입니다. 시멘트 상판 갖다가 덮어서 넘어가는 방법도 있고, 예, 요거는 기성품입니다. 이렇게 구조물로 아예 시멘트로 만들어진 거예요. 요거 갖다 놓고 도로 위로 넘어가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두 개짜리.
예, 각각 필요에 따라서 선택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나라 땅 도로, 요게 나라 땅 하천부지 잡풀들 이렇게 넘어서 들어가시면 건축 가능한 땅이 되겠습니다. 그 부분이 여기서 이렇게 넘어오면 되는 거고, 측면경사 이렇게 완만하고요. 주변은 내 땅에서 편안하게 이쪽 능선과 이쪽 능선에 아늑하게 안정적으로 지세가 형성이 된 땅입니다. 요게 능선 라인이고요. 나라 땅 지적상 도로, 그리고 여기 하천부지 보고 구조물 설치해서 넘어오시면 건축 가능한 땅이 되겠습니다.
요거 나라 땅 지적상 도로, 그리고 나라 땅 하천부지, 이렇게 넘어오시면 건축 가능한 땅이 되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요거고, 이쪽 능선과 이쪽 능선 사이에 편안하고 안정적인 곳에 있는 땅입니다. 여기가 생활편의시설이 다 있습니다. 해당 물건에서 생활편의시설까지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여기 요만큼 건너오시면 건축 가능한 땅이 되고, 요 아래 초록색 요거 다 소나무입니다. 이 땅에 소나무 육천이백사억 원, 농약 치지 않으면 솔잎, 아주 귀한 약재로 증류해서 쓸 수 있어요. 백오십일억, 그래서 소나무 육천삼백오십오억 원, 상수리나무 사십육억 원, 수배가치 육천사백일억 원입니다. 이산화탄소 흡수량 탄소권 천구백팔십육만 원입니다. 이 땅에 있는 상수리나무는 표고목 자연목으로 선호되는 나무, 상수리나무 또는 강참나무로 표고목의, 표고목 농가에서 선호하는 표고목 나무입니다. 지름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길이 백이십 센티미터 한 개가 이만 원에 거래가 됩니다. 내 땅에 상수리나무 있습니다. 소나무는 이천십 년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지금은 십육 년 지났죠. 두 배 이상 올랐어요. 한 그루에 이천만 원 훌쩍. 그 기준은 지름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두 배 이상 올랐습니다. 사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입니다. 그럼 지름 일 센티미터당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소나무 조경수 가격입니다. 조경은 법정 의무이고 교목 제곱미터당 영 점 이 그루, 관목 한 그루 심어야 하는 겁니다. 고양시 일산의 자이아파트 소나무 이백, 이천이백여 그루 오백억 투입해서 심고 그냥 완판했습니다. 솔잎은 동의보감 근거로 다양한 건강 약재로 쓰이는 것이고요.
서초동 반포 자이아파트 소나무 천이백여 그루 심고 단지 고급화 성공. 분양가 자율화 후에 그린 마케팅, 조경을 뭐로 하는지에 따라서 분양의 성패가 좌우되기 때문에 브랜드 아파트 심혈을 기울이는 핵심 요소입니다. 여섯 그루, 이건 한 그루 심어도 멋지니까 심었죠. 일억 넘는 소나무고 육천 찌들먹이고 들어가는 입구 옆에 십억 전후 투입해서 롯데캐슬 네 그루 심었고요. 경포대에서 찍은 십억 넘는 소나무입니다. 나무 색깔 숲이 요게 찌들목입니다. 위로 올라가면 붉은빛 조선 소나무 홍옥입니다. 안성에서 찍은 오십억 넘는 소나무입니다. 한라산 영실숲에서 찍은 백억 넘는 소나무입니다. 내 땅에 소나무 있으면 부르는 게 값이에요. 여주에서 찍은 일억 넘는 소나무입니다. 한라산 영실숲 소나무들이에요. 멋지지 않습니까? 소나무. 내 땅에 소나무 육천이십사억, 농약 치지 않으면 솔잎 백오십일억 증류해서 약재로 쓸 수 있습니다. 소나무 반출 가능합니다. 다 반출 가능한 고도의 소나무 있습니다. 반출 가능한 고도의 소나무 있습니다. 육천삼백오십오억 있습니다. 해당 물건은 능선과 능선 사이에 나지막고 편안하게 자리 잡은 땅이기 때문에 백 세 넘게 살만한 땅이다 볼 수 있겠고요. 예. 내 땅 능선과 앞땅, 앞땅 능선 라인 사이에 편안한 땅입니다. 백 세 넘게 살만한 땅으로 봅니다. 환경 등급은 소나무 군락 일 등급, 나머지 이 등급, 요 소나무 조경수 군락 일 등급, 일 등급 해결하면서 나무 굴체에서 육천삼백오십오억 수익 올리는 방법 컨설팅 회원 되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이 땅 가로 삼백이십이 미터, 아, 삼백삼십이 미터, 세로 삼백이십구 미터입니다. 공시가 이천사백육십팔만 백팔십육 원이고 제가 감정하는 것보다 감정 육천만 원 싸게 됐습니다. 시가는 팔천에서 구천 시가 형성되는 땅값 저평가된 땅입니다. 네, 전라북도 땅입니다. 전라북도 면적 대비로 땅의 값어치 C급, 지역 경제 활성도 인구 대비로 땅의 가치 D등급입니다. 즉 다른 곳보다 땅값이 저평가된 지역이에요. 그래서 시가가 감정가보다 육천만 원이나 싸게 형성이 됐습니다. 평균 경사 이십에서 이십오 도, 예, 요렇게 완만한 백 퍼센트 다 쓸 수 있는 땅으로 삼십 도 이상 이 점 팔 퍼센트 요거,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가 요거 십육 퍼센트. 해당 지역은 인구 감소 지역에 있는 땅입니다. 따라서 인구 감소 지역 산지전용 허가 완화되는 특례 지역으로 경사 이십 도 기준으로 짜게 주는데 오 도 추가 이십오 도까지 오 도 경사 허가 추가되는 건 굉장한 겁니다. 임목은 백오십이, 백팔십까지, 표고는 오십이, 육십까지 산지전용 허가 완화됩니다. 개발허가 이십일 도 기준으로 주고 오 도 추가, 그래서 이십육 도까지 허가 나오고 팔십일 점 이 퍼센트 개발 허가 나오는데 개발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백 퍼센트 다 쓸 수 있는 땅으로 만들어 드립니다. 일 호 컨설팅 회원 되시면 산사태 등급 삼 등급 오십이, 이렇게 완만한 땅 무너질 염려 전혀 없고 땅의 단단한 정도 면밀도가 백을 기준으로 구십오, 무너질 염려 전혀 없습니다. 강수량 천삼백에서 천사백, 우리나라 이마 평균 강우량 천이백육십보다 강우량 더 오고요. 먹는 물 구십, 비우명 칠십 미터 관정 뚫으면 되고, 온도는 십에서 십삼 도, 마이너스 십삼 도까지 내려가고 삼십오 도까지 올라갑니다. 땅은 가장 좋은 육십일 센티미터 이상 땅의 두께, 사양토 약간 건조하니 작물 재배 보장되겠습니다. 대표 수종은 소나무로 여기 이거 다 소나무입니다.
소나무 육천이십사억, 솔잎 백오십일억, 상수리나무 사십육억, 숲의 가치 육천사백일억 원, 이산화탄소 흡수량 탄소권 천구백팔십육만 원입니다. 기후환경 문제 때문에 이산화탄소 배출량 기업별로 할당이 돼 있어서 그거 초과하면 탄소 배출권 시장에서 사야 합니다. 내 땅에 이산화탄소 흡수량 할 수 있는 권리를 탄소권이라 하고 천구백팔십육만 원입니다. 가장 낮은 고도 여기 육십육, 가장 높은 고도 백육십, 고도차 구십사 미터, 아파트 층수로 삼십팔 층 높이 삼백오십삼 미터, 경사 이십육 점 육삼, 예, 차 다니는데 문제 없습니다. 땅의 길이 동쪽 오십이, 동북쪽 사백사십일, 서쪽 삼백팔십, 남쪽 삼백이십팔, 전체 땅의 둘레 천이백일 미터입니다. 여기 칠십구에서 여기까지 이십일 점 삼일, 여기에서 이렇게 이십육 점 육삼, 백 퍼센트 다 쓸 수 있는 땅입니다. 림순화 땅 공간 디자인 관점으로 보시면 자연성, 안정성, 창의성, 지속성, 고유성 다섯 가지 기준으로 땅을 자연 숲의 가치, 효능, 그리고 숲을 활용한 상업적인 가치 문자로 주세요. 전화하지 마시고 문자 하십시오. 자연숲 활용한 의학적인 가치, 그리고 그 자연을, 자연을 후손에게 물려줄 때 미래의 유산으로 그런 거를 다 감안해서 땅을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어떻게 활용할지, 도로, 성형, 토목비, 건축, 개발비 등 감안해서 림순화 땅 공간 디자인 관점으로 보면 이 땅 낙찰받고 할 수 있는 거 림순화 숲 야영장 가능합니다. 림순화는 자연의 순치에서 살자는 제 철학적인 가치이고요.
육림업 직불금 받을 수 있습니다. 땅 낙찰받고 아무것도 안 하고 숲 가지고 있는 공익적 기능만으로 육림업 직불금 받으실 수 있고요. 정치기후환경 카페 가능합니다. 원하시면 도움드려요. 기념목 분양 가능합니다. 나무를 아이 탄생 기념으로 분양한 현장입니다. 이 편말들 다 분양한 편말들이에요. 나무가 사람보다 오래 살잖아요. 아이 탄생 기념목으로 분양한 겁니다. 그리고 수목장 나무도 분양할 수 있습니다. 기념일 나무도 분양할 수 있습니다. 오늘 땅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겠습니다. 원하시면 대행해 드립니다. 먼저 정원, 정치기후 환경카페 관리사 주택 건축하는 위치는 여기 노란색깔 만만한 요 자리가 좋겠습니다. 능선의 생기가 이렇게 내려오는 풍수 좋은 자리입니다. 숲 야영장, 체험수, 예, 어느 곳에 하든지 다 가능하겠고, 숲 야영장은 먼저 작게 몇 개 해보시고 오백이십일 개까지 확장 가능하고, 그러면 연매출 삼백칠십칠억 사업지가 되겠습니다. 방목과 산분장은 바로 아래 여기 주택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불가능하겠고요. 그분 허가를 승인을 받으면은 가능하고요. 기념목 분양은 가능하겠고, 전망대는 가장 높은 여기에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관정돌로서 물 순환시키시면 물 흐르는 순환 계곡이 있는 숲 야영장도 가능하겠습니다. 이 땅에 대한 상세 정보 도움 필요하시면 유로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성함 밝히시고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무슨 용도로 어느 지역 몇 평 땅 찾는다. 유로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질문하시는 방법입니다. 전라북도 땅입니다. 평수는 만 오천삼백삼십삼 평이고 백 세 넘게 살 편안한 땅으로 낮고 완만하고 건축 가능합니다. 땅과 함께 새마을에서 경매 지표를 근거로 이 땅은 면적 대비 C급, 지역 활성도 대비 D급 땅이기 때문에 낙찰가는 삼천오백만 원 제한드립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